자, 여러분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른쪽에 왼쪽에 있는 글자가 불화자에 이 뭔자죠? 오른쪽에 있는 게 적을 소자죠. 이것은 적을 소이면서도 또 젊을 소도 되죠. 소년. 다소 할 때는 적다. 소년 할 때는 젊을 소. 요것은 뭐예요? 작을 소. 요것은 밟을 달, 밟을 달, 밟을 달. 걸음보 할 때 쓰는 거예요. 걸음보 할 때 이렇게 쓰죠. 걸음보. 이럴 때 요것은 밟을 달이죠. 밟을 달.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는 게 있죠. 이렇게 요거. 요것은 요거하고 같다 그랬죠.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이거하고 같은 걸로 숙일면이라 했죠. 숙일면. 숙일면. 이것이 나오면 여기까지 알아야 돼요. 해봐. 적을소, 젊을소, 작을소, 밟을 달.
발불달.
이제 밥, 흙을 밟다 그치다, 밟다 그치다 하니까 걸어가는 거죠. 걸음보. 그 다음에 이것은 고개를 숙인다는 의미에서 숙일면. 숙일면. 이거 보십시오. 이게 지금 발을 정자인데, 발을 정자에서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바르지 않단 말이니까 고개를 숙인다는 뜻이죠. 숙일 면자가 되는 거죠. 발을 정자에서 꺾여졌잖아요. 이거 몸이 바르지 않다. 숙인다. 숙일면. 이거 할 때 쓰잖아요. 이거 할 때. 이게 손 빈자잖아요. 손님. 손님 빈자. 움집이란 집에서 재물을 가지고 오는 사람을 고개를 숙이면서 숙일 면자니까 요거하고 같은 거. 고개를 숙이면서 맞이하는 거죠. 손님으로 맞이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손 빈자, 손님 빈자가 나왔죠. 예. 예, 이미 설명한 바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준 거고요. 자, 그럼 불을 어떻게 하고? 불을 적게, 적게 켜놓고 볶아. 콩을 볶는다든지 깨를 볶아. 어떻게 켜놓고 볶는다고요?
불을 적게.
물론 크게 켜놓고 많이 켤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불을 적게 켜놓고 볶습니다. 볶을 초, 볶을 초자입니다. 해봐. 볶을 초.
볶을
볶을 초입니다. 초니까 발음 비슷하게 났습니다. 삼삼입니다. 그 다음에 H가 있으니까 복모음이 됐죠. 차오, 차오. 자, 볶을 초, 초.
차오.
볶을 초, 초.
차오.
비슷하죠? 초.
차오.
뜻은 볶다 또는 볶음. 중국어가 단순한 게 품사 구별이 별로 없어요. 물론 구별이 있는 것도 있지만 거의 없어요. 명사, 동사 뭐 이런 구별이 별로 없어. 동사, 명사 같이 쓴 게 많다는 이야기지. 그리고 시제도 별로 없어요. 존댓말도 없어요. 문법 체계도 간단합니다. 그리고 자기들도 막 문법 체계 안 지켜. 성조 한국 사람들이 더 잘 지켜요. 아나운서 빼고는 잘 안 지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너무 연연하지 말고 한자 발음은 중국어 단어, 문장 생성에 초점을 맞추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복굴초 발음 한번 해봅니다. 복굴초, 초.
차오.
아, 좀 더 내려와야지. 삼성이니까. 복굴초, 초, 자오. 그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봅니다. 똑같이 불이 있죠? 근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요거 헷갈리면 안 돼요. 요것은 사람이 세웠어요. 이거 세울 곤자입니다. 몇 번?
두 번.
근데 이게 세운다는 말은 우리 그 장대 있죠, 장대. 장대를 한번 생각해봐. 누가 이 사람이 진짜 변형은 이미 아까 했고, 사람이 뭘 세웠어? 이게 세울 곤자라니까, 세울 곤. 세울 곤자. 또는 뚫을 곤자도 되고. 사람이 세웠어. 장대를 몇 번? 근데 오래 세울 수 있어요? 잠깐 세웠다. 잠깐 사자, 이게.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글자 아닌데 제가 외워지게 말을 만들었어요. 이걸 어떻게 사람들한테 잠깐사가 외워지도록 할까? 42분 30초 생각을 한 결과 어떻게 됐다고? 누가? 사람이 장대를 세웠는데 장대 세워놓으면 잘 안 돼. 두 번 세웠어. 잠깐 동안. 외워지죠? 네. 잠깐 사. 언뜻 사. 언뜻, 언뜻. 해봐. 잠깐 사, 언뜻 사. 시작.
잠깐사 언뜻사.
불을 잠깐 세게 켜. 불을 잠깐 세게 켜가지고 튀깁니다. 해봐. 튀길 작.
튀길자.
그 다음에 우리 불꽃놀이 할 때요. 불꽃이 딱 하늘 올라가서 터지죠. 잠깐 터져요? 오래 터져요?
잠깐.
그렇죠. 자, 불이 잠깐 터지니까 불이 터진다는 뜻이죠. 해봐. 불 터질 작.
불터질 작.
우리가 장렬한다 할 때 작자입니다. 불꽃놀이 할 때 장렬한다 그러잖아요. 장렬. 어? 자, 불이 잠깐 동안 뭐 한다고? 터진다. 해봐. 불 터질 작.
불터질 불터질 작.
불 터질 작. 또는 튀길 작.
튀길 작.
튀길 작. 자, 불 터질 작, 튀길 작. 시작.
불터질 작, 튀길 작.
불 터질 작, 튀길 작.
불터질 작, 튀길 작.
근데 작, 자자 받침이 기역이니까 기역 탈락돼 안 돼?
탈락.
탈락되니 뭐만 남아?
자.
자자만 남습니다. 자자만. 응? 자자만 남기 때문에 자하고 비슷하게 발음을 해서 하는데 뭘로 돼 있어요? 지금 H가 있으니까 복모음이 되죠?
예.
이게 자가 아니고 자가 되고 몇 성이에요? 이성이니까 쌍자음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쌍자음이 안 되죠? 그러니까 짜가 아니고 쌍지읒이 아니고 그냥 지읒이다. 몇 성? 이성. 자, 발음 한번 해볼까요? 불 터질 작, 작, 자. 불 터질 작입니다. 장렬한다 작자입니다. 또는 튀길 작자도 되죠. 불 터질 작, 작.
자.
자, 다시 한번. 불 터질 작, 작.
자.
자, 우리가 짜장면, 짜장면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거 한번 해볼까요? 불 터질 작자를 씁니다. 작자에. 그 다음에 우리가 간장장 할 때 장에, 밀가루면, 국수면 할 때 면, 이렇게 쓰죠. 이제 이게 이 작자는 똑같이 우리하고 쓰고, 그 다음에 번체자는 장군장에 술류 이걸류 쓰고, 면자는 이렇게 쓰겠죠, 이제. 해봐, 우리가. 작장면.
작장면.
짜장면을 한자로 쓰면 작장면이에요. 작장면. 이런 것은 이제 이럴 때 또 하나 알아두는 거죠. 해봐, 작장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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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터질 작, 불이 잠깐 동안 터지게 해서 센 불에다가 간장을 좀 섞고 또는 뭐 보통 춘장이라 하죠. 춘장. 춘장 그런 걸 섞고 또 짜장면 만들려면 밀가루 면 넣어야 되죠. 넣어서 만든 게 뭐라고? 우리가 말하는 짜장면 작장면인데 한자로 뭐라고? 작장면인데 작장면. 근데 이 작장면 발음은 그대로 하면 이 작자는 어떻게 됐어요? 지금 발음이 자 됐고 장은 찌양입니다. 찌양. 해봐, 찌양.
찌양.
그 다음에 미엔. 이 간장 장자는 발음이 찌양이고 그 다음에 국수 면자, 밀가루 면자는 발음이 뭐라고요? 미엔. 해가지고 자찌양 미엔 이렇게 돼야 돼요. 정확한 발음은 해봐. 자찌양 미엔.
짜장면.
자찌양 미엔.
짜장면.
정확한 발음은 원어민 발음 들으세요. 30분 있다가 해봐. 자찌양 미엔.
짜장면.
그래 우리가 옛날에 우리가 짜장면 짜장면 하는데 그거 틀리다 자장면이다 표준어가 그랬다가 나중에 짜장면으로 좀 통일돼 버렸는데 무슨 또 그걸 하냐 해서 지금은 짜장면 자장면 다 다시 표준어로 흡수가 됐죠. 어쨌든 중국 발음은 짜장면이 뭐라고요? 자찌양면. 이성, 사성, 사성. 자, 그렇게 되고 한자로 이렇게 되고 요것이 이렇게 간체화, 이게 간체화 된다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할 때 우리가 보통 불터질 작자 또는 튀길 작자 써가지고 자 이렇게 발음해가지고 튀기다 뜻이 됩니다. 튀기다 또는 튀김 명사도 되죠. 튀김 뭐 무슨 무슨 튀김 뭐 뭐 튀김 한다거나 아니면 저 뭐 저 튀기다 할 때는 이걸 넣어주면 되겠죠. 네. 자, 이걸 봅니다. 저기 보면은 삼치발자입니다. 삼치발자. 자, 발자를 한번 봅니다. 이걸 알아야 돼. 이게 뭐예요? 개가 있지 않습니까? 개가 막 달려가. 개가 막 달려가는 모양이에요. 개가 막 여기 살짝 꺾어집니다. 이렇게 개가 치닫는 모양 발. 해봐, 시작. 개 치닫는 모양 발.
개 치닫는 개 치닫는 모양.
개 치닫는 모양 발. 개가 치닫는다 말은 앞을 보지도 않고 넷 쏜살같이 달려가는 것을 개가 치닫는다 그러죠? 개 치닫는 모양 발자. 이 발자가 들어가서 의미 다 발자가 됩니다. 이 발자가 돼요. 우리 두 발 할 때 머리털 발. 머리털 발자죠? 두 발. 그죠? 여기 발자 있어요. 다 발자가 돼요. 그 다음에 손으로 빼. 손으로 뭘 뽑아내. 뺄 발자. 응? 발치한다. 발치한다 할 때 발자죠? 이거 다 발자 되잖아요. 여기 있어서. 이것도 역시 뭐가 됐어요?
물고기가 있으니 물고기에 관련된 발자입니다. 뭐예요? 삼치발자입니다. 삼치발. 해봐. 발어. 삼치발자니까 뜻은 삼치가 되겠죠? 발자, 바자 밑에 니을인지가 니을자 빠지고 바만 남죠. 바만 남은데 사성이니까 쌍자음, 경음 된 소리가 됐고, 그래서 바가 빠가 됐고, 위는 그대로 해봐. 빠위, 빠위.
빠위, 빠위.
그럼 뭡니까 그게?
삼치.
삼치, 한자로 삼치 뭘 썼어요?
바로.
발아. 삼치발. 그러니까 삼치 하면은 삼치발이 생각나야 되잖아요.
네.
그래야 발에서 바가 남고 그 발음만 비슷하니까 빠로 발음 낸다는 걸 알고 사성이니까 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예. 삼치발자 같은 건 좀 어려운 글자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중국어, 일본어 할 때는 알아놔야 돼. 일본어에서도 그 회문화가 발달되고, 우리 보통 식품 중에서 그 물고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물고기 이름을 많이 알아놔야 돼요. 이왕 한 김에 중국어에서 많이 나오니까 한번 해보자. 우리는 지금 중국어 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또 일본어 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중국어, 일본은 기본이고 한자를 많이 알면서 국어 잘하고 다른 일반 모든 학문을 쉽고 빠르게 끝내기 위해서 또 치매 예방을 위해서 화술 증진을 위해서 사고를 형성 내지 향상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한자 위주로 가는 거지 한자 쓰고 읽고 음운 그 자체를 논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을 봅니다. 연어입니다. 연어. 우리가 빨간 색깔 연어가 말하는 게 아니고 알래스카산 연어, 뭐 스위스산, 스페인산 연어가 아닌 제비연자죠?
네.
제비연자입니다. 제비연자. 제비연자네. 이 제비 모양을 본따서 그대로 그린 건데요. 아, 제비가 이렇게 생겼구나 보면 제비인데 쓰라고 하면 못 쓰니까 말을 만들어 봐야 되겠죠. 몇 번?
20번.
자, 이게 열 십자, 이게 스물입. 그대로 열 십자니까 하나 더 있으면 스물입. 이게 붙어 있어도 스물입, 스물입입니다. 하나, 둘, 세 개면 34입입니다. 34. 근데 여기 스물입자라 했죠?
네.
20번. 북쪽으로 입으로 울면서 와. 이건 제비 발입니다. 우리 그 중국 강남에서, 저 밑에 강남에서 우리나라로 온다고 생각하면 우리나라 무슨 쪽이에요?
북쪽.
북쪽으로 생각하자고. 제비 모양을 본따서 만든 글자인데 쓰려면 말을 만들어야 되니까 제가 말을 좀 만든 거라고. 북쪽, 우리나라 북쪽, 중국 강남에서 우리나라 북쪽을 향해서 몇 번
20번.
입으로 지저귀면서, 지지배배 지저귀면서 발을 흔들면서 와. 누가?
제비가.
그렇게 해서 외우자고 제비연을. 실제 제비 모양을, 나는 제비 모양을 본따 만든 거예요. 제비연자. 제비를 앞에서 보는 모습과 삼치를 앞에서 보는 모습이 비슷하게 생겼다 해서 제비 연자 써서 연어, 그걸 삼치라고도 합니다. 자, 발음을 하면 연어이기 때문에 발음은 어떻게 됐어요? 사성입니다. 해봐. 옌.
예.
그 다음에 이것은 아까 써놓은 게 되네. 이거 뭐라고? 위죠. 해봐. N위. N위. 자, 우리 발음을 해보면 연어. 제비 연자 연어. 시작.
연어.
연어. 중국 발음은 N위. 연어.
옌위.
연어. 제비 모습과 삼치 모습이 앞에서 보면 비슷하게 생겼다 해서 삼치로 생각하자고요. 그 다음에 삼치 발자를 생각해서 아까 말한 대로 빠위 이렇게 해서 삼치로 생각해야 되고, 한자를 알아버리면 이 한자가 일본어에도 그대로 적용되고 발음만 틀리겠죠. 그 다음 우리가 우리 국어하는 데도 필요하고 다른 학문하는 데도 필요하고 동의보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이 자산어보라든지 이 고기에 관련된 이런 데 이런 말들이 다 있습니다. 삼치 이런 말들이. 예. 똑같지는 않지만. 자, 그 다음에 뭡니까? 말 마자죠? 말 마자는 우리 이렇게 쓰잖아요, 원래는. 이렇게. 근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보죠. 항상 그렇게 됩니다. 교자는 뭐예요? 상어교자입니다. 상어교. 해봐, 상어교.
상어교.
물고기인데 잘 사귀는 물고기. 자기들끼리 잘 사귀는 사귀 교자입니다. 자기들끼리 잘 사귀는 물고기가 뭐예요? 상어교. 말같이 생기고 상어처럼 생겼다. 뭐가? 삼치가. 그렇게 생각하자고. 근데 이것은 왜 말같이 생기고 상어처럼 생긴 것으로서 유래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우리가 생각할 때 말처럼 생기고 상어처럼 생긴 물고기가 뭐라고? 삼치. 지금 삼치가 몇 가지 있죠? 쭉, 쭉. 다 알아놓자고. 중국 사람이 어느 걸 쓸지 모르니까. 물론 이제 제일 위에 있는 걸 요거 두 개를 많이 씁니다만. 자, 그럼 마, 교, 어죠. 말 마자에 상어 교자에. 어떻게 돼요? 마는 몇 성이에요? 삼성. 시작. 마. 교, 상어 교자는 일성입니다. 찌아오, 찌아오. 어자는 항상 이제 이성으로서 위죠. 물고기 어자는 위 했고. 자, 그러면 자, 삼치를 말처럼 생기고 상어처럼 생긴 물고기를 해가지고 마교어, 마교어. 해봐. 마교어, 마교어. 한 번만 더 마교어. 그 마교어하고 비슷하게 발음한다고 생각하고 시작. 마, 찌아오, 위. 아까 말한 대로 삼성은 제일 끝에 올 때는 삼성 발음으로 말하면 마 이렇게 하지만 앞에 올 때는 거의 이성과 삼성 중간, 거의 이성화돼. 그러니까 그냥 삼성으로 마, 찌아오, 위 하지 말고 마, 찌아오, 마 그냥 이성 삼성처럼 마, 마, 찌아오, 위. 시작. 마, 찌아오, 위. 자, 마, 찌아오, 위.
마찌아위.
마, 찌아오, 위.
마찌아위.
마, 찌아오, 위.
마찌아위.
마교. 마교가 뭐예요? 마교. 삼치다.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쪽남자의 점자, 점점자, 불결 점자에 이것은 삼치발자 아까 했지 않습니까? 자, 봐봐요. 이거 이제 쪽이란 말은 푸르다는 뜻이죠. 등이 푸른 물고기다. 등이 푸른 물고기다. 등이 푸르고 불 켠 것처럼 불켤 점자도 되고 점등할 때 점자입니다. 또는 점찍을 점자도 되고 불 켠 것처럼 쪽빛, 푸른 빛을 내는 삼치다. 이게 삼치죠? 해놓고 쪽남자를 봅니다.
이게 뭔자예요? 자, 이게 뭔자입니까? 이것은 신하라는 사람이 한결같이 그릇에 있는 임금에게 올릴 그릇에 있는 음식의 맛을 봅니다. 기미상궁 알죠? 그러듯이. 예, 독이 타져 있는지 안 타져 있는지, 독이 있는지 없는지, 독이 들어있는지 없는지. 누가? 신하라는 사람이 한결같이 그릇에 있는 음식의 맛을 본다고. 맛을 보니까, 살피니까 살필 감, 볼 감자입니다. 이거 그냥 그렇게 해 놓으세요. 누가? 신하라는 사람이 한결같이 그릇에 있는 음식의 맛을 본다, 살핀다, 볼감, 살필 감. 그걸 알아놓고 이 신하시는 항상 이렇게 간체자 돼. 이건 항상 이렇게 간체가 된다, 신하시는. 그 다음 오른쪽은 똑같고, 요것도 이렇게 간체자는 이렇게 쓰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이게 볼 감자인데 위에 풀이 있어. 풀을 보니까, 풀을 살피니까 뭐야? 그 가만 보니까 뭐야? 쪽이라고, 쪽. 쪽. 쪽빛 알죠? 쪽빛.
네.
푸른빛이란 말이죠. 네. 쪽 남자입니다. 청출어람. 해볼까요? 청, 출, 어, 람. 뭐예요? 자, 이 쪽 남자죠? 이 어자가 뭐예요? 어조사 언데 어떤 뜻을 가지고 어조사냐? 뭐뭐 보다, 뭐뭐에서, 이런 거야. 뭐뭐 보다 보다는 뭐뭐에서, 뭐뭐로부터. 에? 그러면 쪽에서, 쪽에서, 쪽으로부터, 그 말이죠. 어조사 어자인데 뭐뭐에서 뭐뭐로부터라는 의미를 가진 어조사라고. 말을 도와주는 어조사. 근데 쪽에서 쪽으로부터 나온 푸른 빛이 쪽보다 더 푸르. 쪽보다 더 푸르라고. 청출어람. 제자가 스승보다 낫다 이런 뜻이죠.
네.
그때의 람자, 쪽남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청출어람이라는 것도 알고 쪽남자도 알고 볼감자라는 것도 알고 간체화 되는 것도 알고. 쪽남자는 여기다 풀처럼 붙이면 쪽남이 되겠죠. 보니까 풀을 보니까 쪽이네, 쪽남자다. 그렇게 해서 청출어람 하듯이 람자고, 남이 있고 이제 점. 이 점자는 원래 이거죠. 이 검은 흑자 이미 설명했고, 검은 흑자. 검은색으로 점을 찍어. 이거 뭐냐? 점칠 점자입니다. 점칠 점자 또는 차지할 점자. 어디 점령한다, 점유한다 할 땐 차지할 점, 점친다 할 땐 점칠 점. 그죠? 점을 치기 위해서 검은색으로 쓴 글귀를 찾는 거죠. 검은 점 점자, 불켤 점자, 점검할 점자 이런 점자인데 약자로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씁니다. 근데 일본에서는 이렇게 써요. 중국에서는 이렇게 쓰고 우리는 다 써요. 오케이. 자, 요걸 써서 그러면 자, 쪽이고 불켤 점자, 점찍을 점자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의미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불 켜보니까 점등할 때 점자입니다. 무슨 빛이야?
쪽빛. 쪽빛이 다른 말로 푸른빛. 푸른빛이 나는 뭐? 물고기는 물고기인데 그 중에 뭐야 지금? 삼치? 삼치 뭐? 삼치발. 불을 켜니까 불 켤 점, 점등. 불을 켜니까 쪽빛이 나는 삼치. 물고기가 뭐라고? 삼치다. 그러니까 뜻은 뭐라고? 삼치다. 실제 삼치하고 고등어나 청어 같은 건 등이 어때? 푸르죠. 그런 의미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걸 해봐. 해봐. 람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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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람?
쪽빛남.
점자는? 점자인데 여기서는 이제 불켤점으로 하라고. 불켤점. 외워지게. 발자는?
삼치발.
불 켜니까 쪽빛이 나는 물고기, 즉 삼치다. 그러니까 뜻은 삼치네. 그러면 람전발하고 비슷하게 발음 나오면 돼. 람은 뭐야? 라자 밑에 미음이니까 니은으로 바뀌었네. 점자도 또 니은으로 바뀌었네. 발자는 니을자 빠져서 요걸 이해를 지금 못하는, 우리 한자 발음으로 람전발 아니에요. 요것은 니은으로 많이 바뀌고 요것도 니은으로 많이 바뀌고 요건 없어지고. 그럼 란전바 아닙니까? 란전바하고 비슷하게 중국 발음 난단 말 아니에요. 어? 자, 이세니까 란, 디엔, 사세니까 바. 해봐. 란, 디엔, 바. 란, 디엔, 바. 란, 디엔, 바. 란, 디엔, 바가 뭐야? 람전발. 뭐라고? 삼치입니다. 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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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잠시 멈추고 계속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炒，炒，炒，炸，炸，炸，鲅鱼，鲅鱼，鲅鱼，燕鱼，燕鱼，燕鱼，马鲛鱼，马鲛鱼，马鲛鱼，蓝点鲅，蓝点鲅，蓝点鲅。